자, 위치가 나와 있고, 자, 속력을 물어보면 그 속도의 절대값 하시면 되겠고, 자, 속도는 미분하면 3t제곱 마이너스 6t죠. 그럼 속력은 3이다 하면 맞습니다. 속도가 3이니까. 자, 그 다음에 움직이는 방향 바꾸는, 그러면 속도가 0 될 때니까 인수분해 보면 0 초과인 범위에서 실근이 2일 때밖에 없죠. 그래서 횟수는 한 번이고요. 자, 원점으로 다시 도로 돌아온다. 그때까지 움직인 거리. 그럼 일단은 원점이 될 때니까 위치가 0 될 때인 거잖아. 위치가 0 될 때. 그럼 지금 인수분해해서 해보면 t가 3일 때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3일 때까지의 움직인 거리는 속도에 절대값을 씌워서 정적분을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vt 절대값 씌우고 0부터 3초까지 계산을 하면 되는데, 자, 얘는 우리가 2차 함수니까 3t에다가 t-2 그러면은 실근이 0이랑 2. 근데 우리는 3까지 정적분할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지금 이 부분은 절대값 때문에 마이너스였으니까 마이너스 곱해서 양수로 계산을 해주고, 그 다음에 2부터 3까지는 넓이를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따로따로. 자, 그래서 6분의 2차항 계수 0부터 2까지 거리의 세제곱에다가, 자, 2부터 3까지는 원래 양수였으니까 그대로 3t제곱 마이너스 6t를 정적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계산하면은 여기는 4가 되고 여기는 27 빼기 8에 9 빼기 4, 19, 4 나와서 답은 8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3번.